안녕하세요, 심바입니다. 유튜브 찍으려고. 이쪽은 우리 엄마 있고요. 여기는 우리 애기 귀염이, 우리 애기입니다. 이름은 김요미이고요. 나이는 이제 9살입니다. 요미! 요미야! 가구! 자, 이번 촬영 콘텐츠 보자. 뭐냐면 반찬 떨어진 자취생의 본가 털기. Let's go! 어때? 우리 엄마 잔다. 요미야, 엄마 잔다. 응. 어디 가노? 아이고. 자, 원래 일요일은 쉬는데 내일은 딱 10km 정도만 뛰려고 합니다. 아침에. 그러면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빠윙. Good night. 단게 너무 당겨가지고 현재 시각 11시 다 돼갑니다. 원래 이 시간에 뭐 안 먹는데 너무 늦게 먹으면 안 좋아요. 먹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진짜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Good night. 네. 그만! 이제 준비하고 러닝하러 출발. 야!
야, 집에 안녕. 아버니 있지와. 아, 아니야, 빨리 씻어야지. 갔다 올게요. 어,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어? 아, 괜찮아? 난 추위를 모르는 남자. 오빠 10km 뛰고 산책 가자. 알겠지요? 자, 이제 오늘 10km 코스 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트랙 도착해서 나머지를 다 채우는 거를 목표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뛴 게 2월 8일 35km 뛰고 한 번도 안 뛰었어. 이거 뛰고 다들 마탱이 가가지고 <laughs> 지금 다 재활 중입니다. 풀코스까지 D- 한 달 또 안 남았다 이제. 너무 무서워. 날씨 좋고 기분 좋고 빨간불. 자, 이제 트랙 도착했고 나머지 9km Let's go. 아, 날씨 죽이네. 파주 시티.
25분 4km 끝! 이제 6km 남았습니다. 열심히 10km 채우고 집 가면 우리 엄마표 불고기 김밥 맛있겠다. 빨리. Hey hey, This is 파주. 얘야, 솜사탕처럼 생겼네. 맛있겠다. 자, 이게 37, 37분 38초 6km 끝. 제가 토요일까지는 운동을 좀 하고 일요일은 운동은 아예 안 했는데 제가 운동을 잘하는 것도 아니라서 일요일도 이제 조금이나마 운동을 좀 하려고요. 러닝이든 웨이트든 그래야 조금 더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빨리 따라잡아야 돼요. 나 돈 내기 싫어. 언더독에서 top dog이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45분 13초 8km 끝. 나머지 2km 다 왔다. 빨리 김밥 먹으러 가야지. <laughs> 가보자구. 갈매기가 아닌가? 마지막 1km 가보자. 마지막 100m. 오케이, 끝. 아, 사진 좀 찍고 가야지. 자, 이제 그럼 편의점에서 프로틴 하나 마시고 김밥 먹으러 가야지. 일단 이거 고프로 배터리가 없어서 집 가서 충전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씻고 나왔고. 오, 엄마는 라면까지.
이렇게 찍어야 돼. 그냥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맛있다. 자, 김유미, 오빠 밥 먹는 동안 얘기하고 있어. 오빠 구독자분들이랑 얘기하고 있어. 보자, 몇 줄 먹었노? 이렇게 있었으니까 한 두 줄 반 먹어버렸네. 그러면 이제 엄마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니.
안 먹어? 그럼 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오늘 아이스크림은 요거 끌레도르 더단백바 신상 단백질 8g 칼로리 125. 끝! 너무 평화롭다. 매일 이랬으면 좋겠다. 요미야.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요미고요. 나이는 9살이에요. 저는 누가 집을 나갈 때 겁나게 짖어요. 노릿노릿하구만. 오늘 점심은 너다, 고구마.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사할 집 보러 가보자. 뭐 하는 거야 이미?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집 도착. 여긴 내 방. 내 방 옷장, 요 창문. 야미! 룰룰. 재미시나요? 김요미 따라다니기. 저도! 김요미! 김요미! 언제 왔어? 에이, 이런. 실패다. 요미야! 김요미! 야미! 메이데이 메이데이. 뭔가 진흙밭이다. 이런 젠장. 물론 신발을 세탁 맡긴 지 얼마 안 됐지만 난 괜찮아. 아! 안돼! 아, 진흙에 빠졌어. 우리 요미 안돼. 아, 내일 벌써 월요일이야. 엄마 메이데이 메이데이.
은미야, 잠깐만. 은미야, 미안. 우리 은미 사생활이 노출됐다. 보여줄 순 없지만 이 안에 아주 어마무시한 게 담겨져 있지. 범인은 뛴다. 엄니 커피 가지러 갈 동안 은미 가자. 냄새를 맡는 아기 맹수. 먹잇감 기척을 느꼈나 보다. 뭐 찾았습니까, 대장님? 그녀의 시선을 따라가보자. 아직 뭐가 없다. 난 잘 모르겠다. 하지만 개코를 믿는다. 대장님, 무슨 냄새를 맡으셨습니까? 그녀의 발걸음이 빨라진다. 쫓아가보자. 점점 더 빨라진다. 발에는 진흙이 다 묻어있다. 이런 젠장, 감당이 안 될 것 같다. 아니, 난 할 수 있다. 그렇게 믿는다. 3시 40분 스위트홈 도착. 점심 먹어야지. 일단 고구마 하나. 와, 고구마 씹자마자. 응? 반 입만 더 먹고. 맛있게 먹는구만. 고구마 맛있다. 조그만 거. 반입. 한 입 더 먹고. 안 먹어? 점심 김밥 한 줄. 불고기, 계란, 당근, 단무지, 우엉, 다이어트구만. 맛있다. 닭가슴살. 닭가슴살이 맛있다. 단백질. 너 또 냄새 맡았지? 응? 미안하지만 단백질은 양보 못해, 유미야. 엄마가 닦아준 블루베리. 난 이제 가야지. 현재 시각 이제 10시 54분입니다. 이제 연극 연습 끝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제 저녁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은 제로콜라, 단백질 과자, 더단백 아이스크림이랑 닭가슴살 2개 먹고 오늘 저녁은 끝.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심바였습니다. 빠윙.